예, 예.
이런 능이 지금 없어. 조합이고 어디고.
능이는 어떤 게 좋다고 봐야 되나요? 예.
물 안 먹고 뽀 하면 좋지 뭐.
아, 예. 튼튼하고, 육질이 튼튼하고.
그러니까 이런 육질이 이게 단단해져.
예, 예.
이게 단단해야 돼, 이게 여기가.
아, 예.
이게 딱딱해야만 좋은 거지.
대가요? 예, 예. 예.
근데 지금은 비가 들어와가지고서
예, 예.
우리 이거 잘 보완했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야.
아, 예.
이런 능이가 지금 없어, 대한민국에.
아, 예. 저희가 이 중에서도 선별을 해서 판매용과 어떤 저희가 드실 상품을 분류를 합니다.